누구야? 산타 할아버지가 왔어.
안녕.
누구야?
땅.
산타 할아버지가 왔어.
아, 아이고, 오랜만이구나, 이결이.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나 기억 안 나니?
영아.
네, 나 들어가도 되겠어요.
네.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있었어요. 자, 이결이 선물이 있나 없나 볼까요?
산타 할아버지 봐야지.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이결이 선물이 있는지 없는지. 샤샤샤. 말 잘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다른.
잘 든 것 같아요. 이결이 선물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게요. 이야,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자, 이건가? 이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어요.
네. 응? 둘이네.
그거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그 안에 뭐가 있었는데요.
휴지요. 응. 이거 봐요. 휴지 있어요.
아, 그래요. 휴지 달라고 안 했어요.
아까 아빠한테 휴지 달라고 했.
그 소원이 일로 왔나 본데. 이결이 선물은 오늘 이번에는 휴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네.
이제 가볼게요.
네.
정말 괜찮아요.
달라 그래야지.
네.
뱀 달라 그래.
이결이가 원하는 게 뭔데요?
뱀이요.
뱀.
응? 있는데요? 저 있는데요.
이건 토랑이에요. 이결이가 토랑이랑 안 놀아준다고 토랑이가 나한테 왔어요. 놀아줄 거예요?
네.
그럼 토랑이 여기서 잘 살아라. 자, 또 뭐가 있나? 그럼 혹시 이건가요? 커피.
아니요. 아니요.
커피 아니에요? 커피 누가 좋아해요?
아빠요.
아하, 그러면 아무래도 없는 것 같은데. 내년에 정말 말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어머니 여기 불 좀 한번 다 꺼주세요. 마법의 힘으로 선물을 갖고 올 거예요. 자, 잡아서, 빛을 잡아서, 이결이 눈에서도 빛을 뽑아서 여기다 넣었어요. 다시 잡아서, 이야, 과연, 만져진다, 만져진다, 만져진다. 아, 불 좀 켜주세요, 어머니. 이거 원하던 게 이게 맞아요.
네.
그러면 할아버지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요. 아, 내년까지 말 잘 들을 거예요, 안 들을 거예요?
즐거워요.
그러면 이결이 잘하는 춤 한번 춰줘봐요.
나는 구원 열차 타고 주님 대신하는 가지요 더하는 성성 달려가는 구원 열차 가지요. 답답이 없어요. 찾아계신 있나 영영 없어요. 나는 구원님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아우, 잘하네. 잘했어요. 자, 이결이 선물 줄게요. 이렇게 말 잘 듣고 내년에 또 봐요.
네.
안녕. 잘 있어요.
네.
이제 태경이 형한테 갈 거예요.
아빠, 오늘 산타 할아버지 왔다.
이 어린이집에?
아니. 산타 할아버지, 이제 말 잘 듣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을게요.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걸 알고 계시는데.
응. 응. 모든 걸 알고 계셔? 그래서 이결이가 뱀을 좋아하는 걸 알고 있었나 봐.
안녕, 나는 이결이야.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명탐정. 공룡 보면 으쓱으쓱, 개미 보면 살짝 뒤로 깜짝.